그녀는 언제나 웃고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그녀가 완벽한 삶을 살고 있다고 믿었죠. 하지만 그 웃음 뒤엔 아무도 모르는 깊은 상처가 있었습니다. 오늘 우리는 그녀, 지은의 이야기를 들어보려 합니다.
지은은 32살. 대학교를 졸업한 뒤 중견기업에 입사해 7년째 근무 중이었습니다. 회사에서는 인정받는 직원이었고 주변 사람들에게도 늘 친절했죠. 그녀는 또렷한 이목구비에 맑은 피부, 그리고 늘 단정한 옷차림으로 동료들의 주목을 받곤 했습니다. 사람들은 그녀를 부러워했습니다. 좋은 직업, 좋은 외모, 그리고 좋은 성격까지. 하지만 그런 그녀에게도 아무도 모르는 상처가 있었습니다. 그녀의 연애는 언제나 슬프게 끝났기 때문이었죠. 지은은 매번 사랑을 시작할 때마다 희망을 품었습니다. 이번에는 다를 거라고, 이번엔 진정한 사랑을 찾을 거라고 믿었죠. 하지만 매번 그녀의 마음엔 상처만 남았습니다. 어릴 적부터 사랑에 대한 기대가 컸던 지은은 첫사랑의 실패 이후에도 여러 번 사랑을 시작했지만 번번이 배신과 오해로 끝났습니다. 그녀는 자신이 부족해서인지 아니면 단순히 운이 나빴던 것인지 자문하곤 했습니다.
하지만 이번엔 민수가 그녀의 삶을 바꿀 거라고 믿었습니다.
지은의 삶에 새로운 남자가 나타난 건 작년 가을이었습니다. 그의 이름은 민수. 같은 회사는 아니었지만 거래처에서 만나 연락이 이어졌습니다. 민수는 친절했고 말투에서는 따뜻함이 느껴졌습니다. 그는 지은이 회사 일로 힘들어할 때마다 위로를 건넸고 퇴근 후에는 따뜻한 저녁을 함께하며 그녀의 이야기를 들어줬습니다.
지은 씨, 너무 무리하지 말아요. 지은 씨가 가장 소중한걸요.
민수의 말 한마디에 지은은 마음이 녹아내리는 것 같았습니다. 이렇게 자신을 걱정해주는 사람이라면 믿어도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죠. 그는 그녀에게 매일 아침 문자를 보내며 하루를 시작하게 했고 주말에는 함께 소풍을 가기도 했습니다. 지은의 일상은 조금씩 밝아졌습니다. 민수를 만나기 전에는 느끼지 못했던 설렘과 행복이 그녀를 가득 채웠습니다. 민수와 함께했던 순간들은 마치 꿈처럼 달콤했습니다. 그는 그녀가 좋아하는 음악을 찾아 함께 들었고 지은이 어릴 적 가졌던 꿈을 진심으로 응원해 주었습니다. 지은은 그와 함께라면 어떤 어려움도 극복할 수 있을 것 같았죠. 하지만 완벽해 보였던 사랑도 점점 균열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그것은 한 통의 문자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어제 너무 즐거웠어. 다음에도 또 만나요.
지은은 민수의 휴대폰 화면에 뜬 문자를 우연히 보게 되었습니다. 심장이 내려앉는 기분이었죠. 그는 다급히 화면을 닫으며 아무 일도 아니라는 듯 행동했습니다.
동료가 보낸 장난 문자야. 신경 쓰지 마.
하지만 지은은 점점 불안해졌습니다. 민수는 예전과 달리 전화기를 손에서 놓지 않았고 약속 시간에 자주 늦거나 갑작스럽게 약속을 취소하기도 했습니다. 그녀는 그의 말이 점점 믿기 어려워졌습니다. 사랑이 깊어질수록 의심도 커져만 갔죠. 의심은 작은 행동에서도 커졌습니다. 민수가 자신이 가야 할 곳을 숨기려는 듯 보였고 지은의 질문에 회피하는 태도를 보일 때마다 그녀의 마음은 복잡해졌습니다. 하지만 지은은 그를 믿으려 애썼습니다. 믿음이 없으면 사랑도 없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결정적인 순간은 어느 날 밤 찾아왔습니다. 민수는 그녀와의 약속을 또다시 취소했습니다. 이유는 급한 일이 생겼다는 짧은 문자뿐이었죠. 지은은 민수를 따라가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리고 그날 밤 한 레스토랑에서 민수가 다른 여자와 다정하게 웃으며 식사하는 모습을 목격했습니다. 지은의 심장은 산산조각이 나는 것 같았습니다. 그녀는 그 자리에서 민수를 불렀습니다. 민수는 놀란 표정을 지으며 그녀를 따라 나왔지만 지은은 이미 모든 걸 알고 있었습니다.
그동안 나한테 했던 말들은 다 거짓말이었어? 왜 나를 속였어?
민수는 머뭇거리며 입을 열었습니다.
지은, 미안해. 나도 너를 좋아했어. 하지만 그녀와는 결혼을 약속한 사이야.
그의 말은 지은의 가슴을 더 깊이 찔렀습니다. 민수는 자신이 두 여자를 동시에 만났다고 고백했지만 그는 변명만 늘어놓을 뿐이었습니다. 지은은 눈물 속에서도 냉정하려 했습니다. 그녀는 민수에게 마지막으로 물었습니다.
그럼 나와의 시간은 뭐였어? 장난이었어?
민수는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그 침묵이 오히려 더 큰 상처가 되었습니다. 지은은 민수와의 관계를 단호히 끝냈습니다. 그는 마지막까지 용서를 빌었지만 지은의 마음은 이미 닫혀 있었습니다. 그녀는 다시 혼자가 되었고 이번엔 사랑에 대한 모든 기대를 내려놓기로 했습니다. 몇 주 동안 지은은 아무것도 할 수 없었습니다. 민수가 떠올라 눈물이 나고 그와 함께했던 시간이 허무하게 느껴졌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결국 자신의 삶을 되찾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녀는 자신을 돌보고 친구들과 시간을 보내며 조금씩 일상으로 돌아왔습니다. 어느 날 그녀는 공원에서 우연히 노을을 바라보며 스스로를 위로했습니다.
사랑은 때로는 우리를 아프게 하지만 그 아픔 속에서 우리는 더 강해질 수 있습니다.
지은은 비록 사랑에서 상처를 받았지만 그것이 끝은 아니라고 믿기로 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가치를 다시 찾았고 더는 남에게 의지하지 않는 독립적인 삶을 살기로 다짐했습니다. 지은은 새로운 취미를 시작했습니다. 그림을 배우며 마음을 치유하고 친구들과 여행을 다니며 잃었던 웃음을 되찾았습니다. 그녀는 다시 자신을 사랑하게 되었고 미래를 기대하기 시작했습니다.
지은의 이야기는 끝났지만 또 다른 사랑이 그녀를 기다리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우리 모두 사랑에 상처받을 수 있지만 그 상처를 통해 성장하고 더 나은 내일을 꿈꿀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상 지은님의 사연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